심장도 휴식이 필요해요. 따뜻한 차 한 잔으로 심장을 편안하게 해보세요. 심장을 위한 좋은 차 다섯 가지 소개할게요. 하나. 녹차. 녹차엔 항산화 성분 카테킨이 풍부해요. 심장 혈관을 깨끗하게 유지해줘요. 둘. 호손차. 호손차는 혈류를 개선하고 심장 근육을 튼튼하게 해줘요. 심장 건강에 전통적으로 사용돼요. 셋. 국화차. 국화차는 혈압을 낮추고 긴장을 풀어줘요. 심장 부담을 줄이는 데 효과적이에요. 넷. 히비스커스차. 히비스커스는 콜레스테롤을 낮춰줘요. 혈관을 확장시켜 심장 부담을 줄여줘요. 다섯. 레몬밤차. 레몬밤은 스트레스를 완화하고 심박수를 안정시켜줘요. 심장의 긴장을 풀어주는 데 도움돼요. 하루 한 잔의 따뜻한 차가 심장을 편하게 해줘요. 오늘은 어떤 차로 마음을 쉬게 할까요? 어떤 차로 마음을 쉬게 할까요?